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아이 엄마이자 육아휴직 중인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대학교 3학년 때에 미팅에서 만난 남자와 첫눈에 반해 4년간 연애를 하다가 아기가 생기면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임신을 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저와 결혼하게 되었다며 엄청 좋아했습니다. 임신을 알게 되자마자 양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고 2달 만에 준비해서 결혼을 하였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남편은 서울에서 회사를 다녔기에 결혼 시작부터 주말 부부로 지냈습니다. 그래서 신혼집은 제가 있는 대구에 구했고 남편은 시댁에서 살았습니다. 금요일에 퇴근하자마자 운전을 해서 바로 대구로 내려오거나 회식이 있는 경우에는 회식이 끝나자마자 기차나 버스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첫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는 주중에도 퇴근하고 내려와서 아기 얼굴 보고 저와 놀다가 잠을 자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 대구에서 서울로 출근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첫 아이 육아휴직이 끝나가면서부터는 저희 부모님도 대구에 계셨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봐주셨습니다. 아침에 제가 출근하면서 부모님 집에 아이를 내려주면 10시에 어린이집에 보내주시고 오후 4시쯤 돼서 데려와 주셨습니다. 점점 아기도 커가고 계속 주말 부부를 할 수 없기에 저는 서울로, 남편은 대구로 보내달라고 각자 회사에 말했지만 생각처럼 쉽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주말 부부는 전생의 나라를 구해야 가능하다고 사람들이 그러던데 제가 생각에는 주말 부부는 전생의 나라를 팔아서 역적이 된 사람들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연애 때도 소소하게 말다툼은 있었지만 금세 서로 풀고 잘 지내고 그랬습니다. 결혼 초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주말 부부임에도 다투는 경우가 많아졌고 얼굴을 보면서 대화하는 시간이 적어서 그런지 쉽게 대화로 풀 수 있는 것도 오랫동안 다투게 되고 남편은 몇 주씩 대구로 내려오지도 않는 경우도 종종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둘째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서로에게 차가웠지만 다시 예전처럼 잘 지내보기로 약속을 하고 지난날의 묵은 감정을 잃고 서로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남편은 예전처럼 자주 내려왔고 중간중간 입덧할 때면 서울에서 맛있는 음식도 사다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같이 살겠냐면서 남편도 둘째 출산일쯤 맞춰서 육아휴직을 썼습니다.
1년 가까이 저희 가족 모두가 같이 지냈습니다. 주말 부부하다가 같이 지내니까 처음에는 다툼도 좀 있었지만 그래도 같이 지낸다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같이 장보고 같이 밥해 먹고 저녁에 아기들 잠들면 영화도 한 편 보고 그런 소소한 것들이 다년간 주말 부부로 지냈던 저희에게는 너무 큰 행복이었습니다. 주말은 평일보다 빨리 지나가듯 1년간의 육아휴직 기간도 끝이 났고 저희 부부는 다시 주말 부부로 돌아갔습니다. 요번에는 각자 회사에 좀 더 강하게 어필해서 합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과 달리 남편은 진급하면서 중국지사로 발령이 났고 그나마 주말마다 보는 것마저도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주말 부부에서 월말 부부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퇴사를 하고 남편을 따라갈까도 생각해 보았지만 이제 15개월 된 둘째와 50개월 된 첫째를 데리고 들어가는 것은 그곳 여건상 힘든 부분이 한두 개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저 혼자서 남편 보려 들어가는 것도 현실적으로 힘든 일이었습니다. 모유 수유도 있고 평일에 두 아이를 맡아주시는 부모님께 주말까지 맡기면서 간다는 것도 엄청 부담이었습니다. 부모님도 첫째 봐주실 때와 달리 체력적으로 힘들어하셨습니다. 평일에는 정신없이 아침에 아이들 챙겨서 부모님께 부탁드리고 일하고 퇴근하고 데려오고 밥해서 먹이고 씻기고 좀 놀아주다가 재우고 저도 기절하고 주말에는 아침부터 아이들과 씨름하다가 끝나고 체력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남편의 빈자리는 점점 크게 느껴졌고 결국 우울증이 왔습니다. 우울증이 심해지면서 일단 회사 휴직을 내고 쉬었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부모님 집에서 아이들과 같이 살았습니다. 뭔가 북적북적 하는 것이 사람 사는 것 같고 좋았습니다. 평일 아침 10시. 첫째는 운동화를 신기고 둘째는 유모차를 태우고 어린이집으로 등원시켜주려 갔습니다. 정신없이 아이들을 맡기고 가는 여자들을 보면서 지난날의 제 모습도 생각도 나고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언젠가는 저도 저렇게 돌아가겠지만 일단 지금은 너무 평화롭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좋은 차를 타고 깔끔한 정장을 입고 양손에 아이들 손을 잡고 등원시켜주는 남자가 보였습니다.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 이 시간에 여유도 있고 울 남편도 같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라고 생각이 드는 찰나에 그 남자가 이름을 부르며 아는 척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군지 모르는 제 표정을 보면서 어떻게 자기를 못 알아보냐고 하였습니다. 어렸을 때 고등학교 입학하고 동아리에서 만나 썸을 타다가 용기 내어 고백을 했더니 거절을 했던 그 선배 오빠였습니다. 기억이 나는 순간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오빠는 저보고 이제 아줌마 다 되었다며 잘 지내냐고 물었습니다. 그 차에 비친 제 모습은 머리도 안 감고 추리닝과 슬리퍼, 정말 그냥 아줌마였습니다. 엄청 부끄러웠지만 아줌마의 당당함으로 잘 지낸다고 육아휴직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한 번도 여기서 저를 못 보았다고 하길래 그동안 부모님께서 대신 등 하원해 주셔서 그럴 거라고 하였습니다. 시간이 되면 가까운 데 가서 커피라도 한잔하면서 얘기하자길래 좀 이따가 어디 가야 돼서 안 된다고 다음에 커피 한잔하자고 하고 헤어졌습니다. 집에 와서 거울을 보는데 얼굴에는 눈곱과 기미, 머리는 미친년저리 가라였고 오늘따라 옷은 왜 이리 후줄근한 옷을 입고 나갔던지 다음 날부터 아이들 등 하원할 때 좀 더 신경을 쓰고 나갔지만 그 오빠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날만 우연히 만났나 보다 할 때쯤 다시 그 오빠를 만났습니다. 아이들은 등원시키고 근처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서로에 대한 근황을 나눴습니다. 그 오빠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가지 않고 대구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에서 알바를 하면서 차근차근 올라가서 요리를 배우게 되었고 지금은 몇 개의 레스토랑을 가지고 있는 사업가이자 셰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혼도 했지만 와이프가 몇 년 전에 교통사고로 죽어서 혼자 애 키우면서 지낸다고 하였습니다. 오전에는 오빠가 등원시키고 오후에는 베이비시터분이 하원 및 퇴근할 때까지 봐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퇴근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너무 늦어질 때도 많은데 그때마다 아이들 봐줄 사람 구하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였습니다. 베이비시터분들도 갑자기 퇴근이 늦어지니 더 봐달라고 부탁을 드려도 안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 휴직이 끝나기 전까지는 그런 경우가 생기면 돌봐줄 테니 연락하라고 그랬습니다. 정말 그래도 되냐면서 너무 고맙다고 하더군요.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났고 아무리 사장이어도 이제는 출근해야 된다며 다음에 또 커피 한잔하자고 하며 헤어졌습니다. 며칠 뒤 그 오빠에게 아이들을 봐줄 수 있냐고 연락이 왔고 부모님께는 저희 집에 뭐 좀 가지려 다녀온다고 거짓말을 한 후 그 오빠네 집으로 갔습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질 만큼 큰 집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혼자 애 키우는 남자 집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였습니다. 1시간가량 그 오빠의 아이들 놀아주다가 씻기고 재웠습니다. 청소나 반찬을 좀 해줄까 했더니 이미 너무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 오빠가 셰프였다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빨래가 밀려있길래 돌려서 널어주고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는데 늦게 와서 미안하다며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거친 숨속에 술 냄새가 났습니다. 직원들 회식이라서 어쩔 수 없이 1차까지만 같이 있다가 오느라 늦었다고 하였습니다. 괜찮다고 이제 집에 가면 된다고. 버스는 끊긴 것 같고 택시 타고 가면 된다고 하고 신발을 신고 있는데 그 오빠가 뒤에서 저를 안았습니다. 자고 가면 안 되냐고. 따귀를 올리고 거절을 하는 게 맞지만 싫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기다렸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자 그 오빠는 술이 과해서 실수했다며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제가 괜찮다며 오빠의 손을 잡고 방으로 같이 들어갔고 그렇게 관계를 가졌습니다. 점점 만나는 횟수는 늘어갔고 오빠 아이들도 저를 잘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좋은 주말이면 제 아이들과 오빠네 아이들 다 데리고 나들이도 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오빠네 집에서 밥도 해먹고 잠도 자고 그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중국에서 일하고 있던 남편이 샌드위치 연휴가 마쳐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양손 가득히 저와 아이들 선물을 가지고 저희 집에 갔더니 집에는 사람도 없고 한동안 사람이 왔다가 가지 않아서 먼지 쌓여 있었고 저한테 전화를 걸었지만 온지도 몰랐습니다. 남편은 처가에서 지낸다는 말을 듣고 제 부모님 집으로 갔고 저희 부모님은 저랑 아이랑 저희 집으로 돌아간 지 꽤 되었다며 여기서 안 지낸다고 저희 집으로 가면 된다고 남편한테 말을 하셨습니다. 제 폰을 확인하였을 때는 남편의 부재 중전화 몇 통을 보았지만 늦은 밤이어서 신경 안 쓰고 그 오빠네 집에서 잤습니다. 내일 연락할 생각이었습니다. 잠이 들 때쯤 초인종이 울렸고 남편이 집 앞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잔뜩 화가 난 얼굴로 현관문을 부실 것처럼 발로 찼고 제 남편의 얼굴을 몰랐던 그 오빠는 미친놈이 술 처먹고 행패 부린다며 나갔습니다.
남편은 현관문이 열리자마자 달려 들어왔고 속살이 다 비치는 잠옷 차림의 제 모습과 시끄러운 소리에 깬 첫째가 그 오빠를 보며 나빠 무서워 저도 뒤쫓아 나갔습니다. 불렸지만 뒤돌아보지 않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등기로 이혼 서류가 도착했고 남편과 이혼을 하였습니다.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에 집 등 재산의 대부분을 주었지만 남편은 그것을 팔아서 아이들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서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애들한테는 잘해주고 가끔 보여달라고 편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너무 미안하다고 아이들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문자를 하였습니다. 이혼한 지 몇 개월이 지났고 그 일이 있은 후로 쭉 오빠네 집에서 지냈고 저희 부모님도 모든 사실도 다 알게 되셨습니다. 그 오빠에게 이제 우리도 슬슬 결혼하자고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 오빠는 저랑 이렇게 지내지만 자기는 아직 죽은 자기 와이프를 사랑하고 와이프랑 결혼 생활하는 동안 힘들었기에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슬슬 제가 집착해오는 것 같고 구속하는 것 같다며 저는 여자친구일 뿐이지 와이프가 아니라고 이제 힘드니까 자기 집에서 나가 달라고 하더군요. 오빠만 믿고 이혼하고 퇴사도 하고 그랬는데 어떡하냐고 했더니 자기는 어떠한 것도 약속해준 것도 없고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한 거는 저라고. 사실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일자리 구할 때까지만 있게 해달라고 하였지만 얼마 되지 않아 저희 세 식구는 쫓겨났고 부모님 집으로 갔지만 문을 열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벌 받는 거라고 알아서 하라고. 전 남편은 중국에 들어가 있고 현재 남편이 준 아이들 계좌가 전 재산인데 차마 이것만은 쓸 수가 없어서 식당 주방 일을 해주며 딸린 방에서 아이들과 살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다시 같이 살자고 하면 안 되는 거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